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글로리 모먼츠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분노로 들끓고 있는 중이죠. 아시아의 허브 캄보디아에서 자행된 우리 국민에 대한 납치, 감금, 고문, 심지어 장기 적출까지 의심되는 잔혹한 인신매매 범죄가 마침내 국가의 전방위적인 응징을 불러일으키게 했습니다. 우리 국민을 물건처럼 취급하고 심지어 정당한 항의를 조롱했던 캄보디아의 오만한 독재 정권은 지금 국가부도 직전의 패닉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단언컨대 대한민국을 잘못 건드리고 있죠. 오늘 이 충격적인 캄보디아 사태의 전말과 선진국 반열에 오른 우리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어떤 위치를 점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단호한 응징이 아시아 전역에 어떤 서울 이펙트를 일으키고 있는지 심층 분석합니다. 이 모든 비극의 진원지는 캄보디아의 훈센 총리 일가의 부패한 독재와 중국계 범죄 조직, 특히 전치라는 인물이 만든 태자그룹이 결탁해 만든 무법천지 캄보디아입니다. 이곳은 더 이상 관광지가 아닙니다. 국제범죄의 블랙홀이자 크라임 컴플렉스라는 이름의 거대한 현대판 감옥입니다. 언론에 보도된 감금 피해자 수치는 삼백여 명 수준. 우리나라 국가정보원조차 최대 천 명을 예측하고 있지만 현지의 휴민트 정보원은 충격적인 숫자를 전하고 있죠. 캄보디아 내부에 갇혀 장기 적출 위협에 시달리는 피해자가 최소 일만 명에 달한다는 추정입니다. 이는 캄보디아뿐 아니라 국경이 자유로운 베트남, 태국, 라오스, 미얀마 등 주변 인접국을 통해 납치되어 끌려간 모든 피해자를 합한 수치라고 합니다. 이들은 인간 이하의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하죠. 조선족 관리자들이 주도하는 이 감옥에서 한국인 범죄자들과 함께 감금당한 한국인들은 이 호, 이십팔 호라는 물건 취급을 받으며 여권을 빼앗기고 하루 열여덟 시간 이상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등 범죄를 강요당하고 있죠. 심지어 실적을 채우지 못하면 다른 범죄 조직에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에 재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더 잔혹한 것은 pig butchering이라 일명 돼지 정육이라는 이름의 행위입니다. 피해자를 범죄에 가담시켜 돈을 벌게 한 뒤 그들을 살찌운 돼지처럼 이용하다 결국 장기를 적출하거나 바닷가에 배에 태워 영영 세상에서 사라지게 만든다는 잔혹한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범죄 산업의 규모는 가히 상상을 초월하고 있죠. 중국계 폭력 조직이 창출하는 이 검은 돈은 캄보디아 국가 지디피의 무려 오십 퍼센트, 연간 약 십칠조 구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막대한 돈이 훈센 총리 일가와 고위 관료들의 뇌물로 흘러들어가며 캄보디아 정부는 이 범죄의 비호처이자 공범이 되고 있었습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이 경각에 달린 이 상황에서 캄보디아 정부의 태도는 전 세계적인 공분을 사게 만들었죠. 한국 경찰의 국제 공조 요청 서른네 건 중 겨우 여덟 건만 회신하며 그동안 수사를 묵살해왔고, 심지어 고위 관료는 우리만의 책임이 아니다, 한국에서 사기 교육부터 잘하라 라는 망발을 쏟아냈습니다. 또한 한국인 거주자를 내세워 캄보디아는 평화롭다 라는 허위 홍보 영상을 유포하는 파렴치함까지 보여 분노를 유발했죠. 그들의 오만은 대한민국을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똑같이 취급하는 데서 나왔습니다. 수많은 자국민이 납치되었음에도 무력하게 침묵해야 했던 태국, 베트남 등 주변국들을 보며 캄보디아는 선진국 반열에 오른 한국이 가진 힘과 의지를 완전히 오판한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생명은 국가의 존재 이유다라는 국민들의 단호한 결단 아래 정부는 외교, 경제, 정보, 그리고 군사적 옵션까지 동원된 전방위적인 복수작전을 선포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김진아 제이 차관을 단장으로 하는 범정부 합동 대응팀을 급파하고 한인 대상 범죄 전담 기구인 코리안 데스크 설치를 추진했습니다. 특히 공석이던 캄보디아 대사에는 과거 레바논 인질 대피 작전을 성공적으로 지휘한 영웅 박흥경 전 대사를 임명했다고 하죠. 이는 위기 상황에서 목숨을 걸고 국민을 지키겠다는 한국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전 세계에 천명한 상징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회에서는 여야를 막론하고 강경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캄보디아가 지원받는 사천삼백오십삼억 원 규모의 공적 개발 원조 자금 회수를 공식적으로 거론하기도 했죠. 오디에이는 캄보디아 경제의 생명줄이기에 이 카드는 캄보디아 정권을 꼼짝 못하게 하는 결정타였습니다. 한국 정치권은 캄보디아 범죄 조직의 근원이 중국계 국제 마피아임을 지적하며 이들의 국내 유입 통로로 악용될 수 있는 중국인 무비자 입국 정책을 재검토해야 한다고 한 목소리로 비판했습니다. 이는 캄보디아와 중국 범죄 조직 모두를 압박하는 강력한 간접 공격인 것이죠. 최근 무비자 입국으로 인한 국민들의 불안에 중국 범죄 조직의 이런 사건까지 터지면서 우리 국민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단호한 움직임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를 움직이게 하고 있습니다. 태국 언론은 선진국 한국이 자국민 보호를 위해 강경하게 나서야 한다고 부추겼죠. 사건이 커지고 한국의 움직임에 미국과 영국이 즉각 공조했습니다. 미국 법무부와 영국 정부는 캄보디아 사기 조직의 핵심 인물이자 태자그룹 회장인 중국인 사업가 천즈를 금융사기와 자금 세탁 혐의로 제재해버렸습니다.
이들은 천즈가 숨겨놓은 것으로 보이는 비트코인 무려 이십일조 원을 전격 압류하고 런던의 호화 부동산 등 수많은 자산을 동결시켰습니다. 이는 미국 법무부 역사상 단일 사건으로는 최대 규모의 자산 몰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건드리자 국제적인 금융범죄 소탕이라는 명분 아래 세계 최강국들이 동시 행동에 나선 것이죠. 캄보디아를 먹여 살리던 검은 돈줄이 한국, 미국, 영국 삼 국의 공조로 하루아침에 막혔고, 캄보디아는 국제적인 범죄의 도시로 낙인 찍히며 정권 핵심부까지 재정적 심판을 받게 돼버렸죠. 선진국 한국이 가진 외교적 신뢰와 국제 공조 능력의 위력을 증명한 순간이네요. 한국의 움직임에 가장 열광한 것은 주변 동남아시아 국가들입니다. 오랫동안 중국계 범죄 조직에 자국민을 희생당하면서도 침묵해야 했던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은 한국의 단호한 행동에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태국의 유력 언론인 네이션 이십구 뉴스는 한국의 움직임을 캄보디아가 떨고 있다, 한국 파병 및 원조 중단 위협이라며 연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태국 네티즌들은 한국 국민으로 태어나서 정말 행운이다, 선진국은 국민 한 명도 포기 안 하는구나 라며 자국 정부의 무능을 비판하고 한국 정부와의 협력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한국의 응징은 단순히 자국민을 구하는 것을 넘어 아시아 전체의 공동 구원작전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군사적 옵션 역시 완전히 배제하지 않았죠. 국제법상 무단 침공은 불가능하지만 캄보디아의 비협조가 계속될 경우 국제범죄 조직 소탕을 위한 공동 대응작전이란 명분으로 한국군 투입을 제의할 수 있습니다. 이번 국정감사에서 진영수 합참의장은 신속타격 부대 운영 필요성에 동의합니다 라고 답변을 했고, 국무조정실장 역시 모든 것을 포함해 대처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과거 소말리아 해적을 응징했던 아덴만 여명작전처럼 한국 군경 특공대가 직접 인질 구출에 나설 가능성까지 언급되는 상황이죠. 특히 태국 언론은 한국산 무기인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와 케이지지비 유도폭탄의 존재감을 주목했습니다. 케이지지비는 캄보디아 미사일 사거리 밖인 칠십 킬로미터에서 정밀 타격이 가능하죠. 이는 캄보디아 정부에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군사적 응징도 가능하다라는 강력한 경고를 던져주었습니다. 국제사회의 압박과 한국의 경제적 제재 위협은 결국 캄보디아 금융 시스템의 심장을 멈추게 했습니다. 범죄 조직 태자그룹의 돈세탁 창구로 알려진 프린스 은행에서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 즉 뱅크런이 터져버린 것이죠. 현지 영상에는 돈을 찾으려는 시민들이 끝도 없이 줄을 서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일부 지점은 현금이 바닥나 이미 문을 닫았습니다. 범죄 조직과 연루된 은행에 대한 불신이 캄보디아 은행 전체로 확산되면서 전문가들은 국가 부도라는 최악의 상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는 국민을 물건 취급한 대가로 국가 경제의 기둥이 뿌리가 뽑히는 끔찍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중이죠.
모든 것이 터지고 나서야 캄보디아 정부는 뒤늦은 뒷수습에 나섰습니다. 삼천사백오십오 명의 용의자를 체포했다는 대규모 단속 결과를 발표했지만 이 역시 한국의 분노가 촉발한 어설픈 연출에 불과했습니다. 임병수 탐정의 정보에 따르면 한국의 코리안 데스크 출범이 늦어지는 사이 중국 총책들을 비롯한 대부분의 범죄 조직은 이미 라오스로 야반도주한 상태라고 하죠. 지금 티비에 비치는 캄보디아 당국의 단속 현장은 이미 텅 비어있는 유령 도시이며 짐을 싸서 빠져나가는 조직원들의 마지막 모습만 포착되고 있을 뿐이죠. 실질적인 검거는 허탕이라는 분석입니다. 궁지에 몰린 훈센 총리는 마침내 한국 정부 합동대응팀장을 만나 공식적으로 고개를 숙였지만 이 와중에도 한국 언론이 나쁜 보도를 자제하고 여행 경보를 풀어달라라는 뻔뻔한 요구를 잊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대한민국 정부는 제대로 된 조치 없이는 어떠한 당근도 없다라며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이번 사태는 아시아 전체에 명확한 교훈을 남겼죠. 주변국들은 선진국 한국을 건들면 X된다 라는 메시지를 똑똑히 인식했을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단순히 한 나라를 응징하는 것을 넘어 수년간 방치되어 온 동남아시아의 조직범죄 소굴을 청소하는 아시아의 선도국가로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했던 중국계 범죄자들에 대한 국내 여론의 분노는 무비자 입국 제도 전반에 대한 비판으로 이어지고 있는 중이죠. 이런 강력범죄자가 조용히 우리 주변으로 들어온다는 건 용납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이 강력범죄 이력과 질병 등은 비자 발급에 제한이 있기 때문이죠. 현재 진행 중인 무비자 입국에 중국인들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이 커지는 소리를 정부도 계속 외면해선 안 될 것입니다. 이처럼 국민의 생명이 곧 국가의 존엄이라는 확고한 철학 아래 대한민국은 외교력, 경제력, 군사력, 정보력을 총동원하여 국제사회의 정의 실현을 주도하고 그래야만 하죠. 군사 강국으로 인정받는 힘, 미국과 영국을 움직이는 외교적 신뢰, 그리고 한 나라의 경제 시스템을 뒤흔들 수 있는 막강한 경제적 영향력, 이 모든 것이 선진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잔혹한 범죄를 반드시 뿌리뽑고 억울한 우리 국민을 지구 끝까지 보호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캄보디아의 사태는 단순한 외교 마찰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하찮게 여긴 모든 세력에 대한 준엄한 경고이죠. 같은 한국인을 팔아넘긴 범죄자들 역시 봐줘선 절대 안 됩니다. 이번에 캄보디아 정부는 뼈를 깎는 노력을 통해 무너진 국가 신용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결국 국가 부도라는 파멸의 길을 걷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보도가 진실을 알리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글로리 모먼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